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 스텝 시공을 했습니다. 이 차량은 기존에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달린 상태로 출고됐던 차량인데요. 고정식 사이드 스텝을 제거를 하고 전동으로 교체를 합니다. 제거를 하게 되면 반드시 순정 사이드 실이라는 부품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프론트 쪽 흙받이 두 개도 꼭 있으셔야 한꺼번에 작업이 가능합니다. 작업하시기 전에 고정식 사이드 스텝 있다면 반드시 그 부분은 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이 다 잠기고 난 상태에서는 우리 순정 스마트키를 몸에 소지하고 차량 옆에 접근을 하시면 스텝은 자동으로 오픈이 돼요. 차량에서 1m 이상 떨어져서 약 10초 이상 또 경과를 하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스마트키의 원격 컨트롤 기능은 열린 버튼을 눌러주시면 스텝은 원격으로 오픈을 하고 있고요. 잠금 버튼 눌러주시면 원격으로 클로징하게 됩니다. 도어를 이제 한번 열었다 닫아주시면 그때부터는 문을 여는 쪽만 작동을 하게 되어 있어요. 전동 스텝이 완전히 오픈되게 되면 타이어 측면으로 한 6cm 정도 돌출이 됩니다. 고정식 스텝이 보통 4cm 정도 돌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인도블록이라든지 도로 경계석에 바짝 주차를 하시면 스텝이 나오면서 부딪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간격을 좀 띄워 주셔야 됩니다. 발판을 가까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판의 폭은 가장 깊은 180mm 제품이 달려 있고요. 최대 400kg까지 하중을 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승하차 보조등은 튜닝 규정에 맞춰서 화이트 색상으로 해서 지면으로 간접 조명 형태로 비춰주고 있습니다. 기능정지 모드를 설명을 드릴게요. 스텝을 안으로 넣고 고정을 할 수도 있고 꺼내놓고 고정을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꺼내놓고 고정하는 방법은 일단 운전석 쪽 문 열어서 발판 꺼내고 조수석도 문을 열어서 발판을 꺼낸 상태에서 우리 순정 스마트키에 잠금 버튼을 5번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문을 닫아도 스텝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보통 셀프 세차하실 때 이렇게 꺼내놓고 문 다 닫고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관절 부분은 두 달에 한 번 정도 저희들이 제공해드리는 윤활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관절 작동 부분에 충분하게 도포를 해주셔서 그 관리를 좀 해주셔야 되고요. 발판 표면에 은색 부품은 소재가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염화칼슘이라든지 휠 세정용 강한 알칼리 약품이 묻으면 산화부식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 묻었을 때는 충분하게 물로 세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업이 모두 끝나서 다시 자동으로 살릴 때는 간단하게 열린 버튼 5번 눌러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능은 간단하게 살아났습니다. 문을 열어놓게 되면 승하차 보조등은 약 15분 뒤에 자동으로 소등이 됩니다. 안전장치로는 나오다가 부딪히거나 들어가다 끼었을 때 중지하는 기능이 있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나오다가 어떤 물체에 이렇게 부딪히게 되면 전동 스텝은 그 자리에서 멈추게 됩니다. 이럴 땐 그냥 문 한번 열었다가 닫아 주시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발판이 펴지고 접히는 시간은 1.5초 이내로 빠르게 펴지고 접혀지고 하고 있어요. 보통 승차할 때는 발판을 보고 탑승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없는데 내릴 때는 0.5초의 여유만 가지고 사용을 해주시면 발판 손상의 위험도 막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 태경 오토스텝이었습니다.